네, 음, 다음 주가 이월인데요. 어, 이월 임시국회가 반드시 소집돼야 되겠습니다. 어, 신종 코로나 어, 감염증, 우한 폐렴으로 국민적 우려가 큰데 국민의 대표 기관인 국회가 이 문제를 점검하고 어, 정부 측의 대비 검역 방역 체제를 확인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동시에 어, 정부에서는 각종 경제 지표가 호전되고 있다고 발표하지만 딴 나라 얘기처럼 들립니다. 어, 서민 경제, 경제 침체에 대한 어, 정부의 분발을 촉구하고 어, 요구하는 어, 이월 임시국회가 필요합니다. 민생법안 음, 어, 처리도 어, 시급합니다. 어, 동시에 칼 팔오팔기 폭파 사건에 대한 진상이 물 위에 떠오르고 있는데 이 문제 역시 임시국회에서 다뤄져야 합니다. 어제부로 길고 지루했던 정치 세력 분화가 끝났습니다. 이제 새로운 정치 질서를 만드는 통합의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우선 지리멸렬한 야권 분열 상황을 끝내고 통합 노력을 해야 합니다. 단순한 이합 집산에 국민이 감동할 리 없습니다. 그래서 분명한 원칙과 명분 그리고 가치가 필요합니다. 민주평화당은 통합에 있어서 분명한 원칙을 제시하면서 선거제 개혁 이후에 새로운 정치판을 짜는데 능동적인 자세로 나설 것입니다. 선거제 개혁으로 본격적인 다당제 정치 시대가 열렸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위성정당을 통해서 이를 막아보려는 시도를 하고 있지만 성공하지 못할 것입니다. 알바니아와 베네수엘라 사례를 들어서 이걸 무력화시킬 수 있다고 주장하는 자유한국당은 바로 알바니아, 베네수엘라 수준의 정당이라는 것을 스스로 폭로하고 있는 셈입니다. 국민은 결코 위성정당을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위성정당을 만드는 순간 국민적 응징이 시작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비례정당에 대한 꿈도 꿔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제 선거제 개혁이 명령하고 있는 본격적인 다당제 시대의 개막, 이것을 위해서 제삼의 축이 필요합니다. 지리멸렬한 야권을 하나로 묶어내는 노력이 절실해졌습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을 얘기하고자 합니다.
사실 우리 국민은, 특히 호남은 사 년 전에 선거제 개혁 없이도 다당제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양당제를 극복하고 다당제를 하라고 무려 지금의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보다 당보다 더 많은 지지를 몰아줘서 다당제를 만들어 주었건만 이것을 분열시키고 해체해버렸습니다. 석고대죄해야 합니다. 호남 민심 앞에 누구 가릴 것 없이 엎드려서 사죄해야 합니다. 국민이 만들어준, 호남이 만들어준 다당제를 해체시키고 분열시킨 데 대해서 철저하게 반성해야 합니다. 호남 민심이 풀릴 때까지, 국민의 화가 풀릴 때까지 분열에 대해 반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분열하지 않겠다고 서약해야 합니다. 반성과 서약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움직일 수 없는 첫 번째 원칙입니다. 두 번째, 개혁 정체성을 분명하게 해야 합니다. 사이비 개혁이 아닙니다. 사 플러스 원을 통해서 우리는 개혁의 세 발짝을, 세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집권, 촛불정부라고 하는 이 정부의 집권 삼 년 되도록 제도개혁 한 발짝도 못 나가다가 민주평화당을 선두로 사 플러스 원 체제하에서 개혁의 세 걸음, 선거제 개혁, 검경수사권, 공수처 세 발짝 겨우 뗐습니다. 앞으로 천칠백만 명의 우리 국민들이 촛불을 들고 외쳤던 내 삶을 개혁하라고 하는, 개선하라고 하는 요구를 받들어서 개혁 야당의 길을 가겠다는 그런 분명한 정체성이 필요합니다. 개혁 정체성. 그리고 세 번째, 합쳐서 뭐 할 것인지에 대한 목표가 분명해야 합니다. 연동형 선거제 완성입니다. 그리고 분권형 대통령제의 실현입니다. 선거제 개혁을 민주평화당이 들고 나왔을 때 제 세력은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시큰둥했습니다. 냉소했습니다. 내부에서조차 되겠느냐고 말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하지만 됐지 않습니까? 어쨌든 정치개혁의 문은 활짝 열렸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 제삼의 축을 하나의 세력으로 형성해 주신다면 그 힘을 가지고 개혁 야당의 길, 개혁 연대의 길, 그리고 선거제 개혁의 완성, 그리고 분권형 대통령제 실현을 위해서 매진할 것입니다. 첫 번째, 호남 민심에 대한 석고대죄. 두 번째, 개혁 야당의 정체성. 세 번째, 선거제의 완성과 분권형 대통령제. 이 세 가지 원칙에 뜻을 같이 한다면 제 세력이 함께 모여서 대체 세력으로서 개혁의 제삼 축으로서 새로운 길을 개척해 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조배숙 원내대표님의 의도발언이 있겠습니다.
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세계가 아, 긴장하고 있고 우리 국민들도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과거 사스나 메르스 사태보다 더 심각합니다. 사회가 불안하면 가짜뉴스가 판치고 공포가 조장되고 집단 이기주의가 나타납니다. 이런 사회적 병증을 막으려면 가장 먼저 정부의 방역체계가 신뢰를 얻어야 합니다. 중국 정부가 더블유에이치오에 그 우한시 폐렴 사태를 보고한 것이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일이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잠정 판정한 것이 일월 구일, 중국에서 첫 번째 사망자를 발표한 것이 십일일이었습니다. 십삼일에는 중국을 넘어 태국에서 발병 사례가 있었고 십사일에는 에이치더블유오가, 더블유에이치오가 인간 대 인간 전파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세계 각국 병원들에게 경고했습니다. 지금까지 우한에서 귀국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판정을 받은 확진자는 네 명입니다. 네. 첫 번째 확진자는 십구일 공항에서 격리됐고 두 번째 확진자는 이십일 입국 당시 증상을 보며 격리됐습니다. 세 번째 확진자는 이십일 귀국해서 이십오일 감염이 신고됐고 네 번째 확진자는 이십일 귀국해서 이십육일 격리됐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십사일 인간 전염을 경고했고 사스에서 경험했던 것처럼 코로나 바이러스는 잠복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검역 당국은 적어도 십사일부터는 우한에서 귀국한 모든 사람들을 관리하고 있었어야 합니다. 정부가 전수조사를 하겠다고 하지만 너무 늦은 결정입니다.
정부 태도를 보면서 불안한 점은 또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이십육 일 신종 폐렴이 잠복기에도 전염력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이십팔 일에는 더블유에이치오도 무증상 감염자도 우한 폐렴을 전염시킬 가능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무증상의 전파자가 없다고 안심시킬 것이 아니라 최악의 사태에 대비한 방안을 가지고 국민을 안심시켜야 합니다. 아쉬운 것은 방역 방식만이 아닙니다. 우한 지역 교민의 귀국 대피 지역 주민과 결정의 근거를 설명해야 합니다. 또한 지역민에 대한 철저한 방역을 약속하고 불편함과 불안함에 대한 응분의 보상을 제시해야 합니다. 아산 진천 주민들과 귀국하는 우, 어, 우한 교포들에 의해서, 교포들을 위해서 필요하다면 특별 교부세라도 내려보내서 지역에 인센티브를 줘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당 당대표와 원내대표께서 말로는 초당적 협조를 부탁했습니다만 실천이 없습니다. 진짜 초당적 협조를 하려면 정부가 현황과 대응 방안을, 방안을 가지고 야당의 의견을 들으러 오든지 아니면 여야정 협의체를 구성하든지 둘 중 하나는 해야 합니다. 그리고 빨리 임시국회를 열어야 합니다. 정부가 뭘 하는지 알아야 초당적 협력을 하든 의견을 내든 할 것이 아닙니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을 위한 여야정 회의 소집을 요구합니다. 작금의 정치권의 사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철수 전 대표는 국민의당 분열의 책임자이고 정착돼 가던 다당제를 망가뜨린 분입니다. 그런 안 대표가 바른미래당을 탈당했습니다. 분열과 파손의 책임자가 분당에서 만든 정당을 나간 것은 통합의 걸림돌이 사라진 것과 같습니다. 분열됐던 중도개혁 세력들이 모여서 어떤 비전을 가지고 통합할지는, 통합할지 논의해야 될 때입니다. 저는 안철수 전 대표가 빠진 그 앞자리에 능력 있는 청년 세대가 앉는 것이 제삼 당의 비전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논의장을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박주현 최고위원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작금의 사태를 바라보면서 저는 정말 할 말이 많습니다. 아, 할 말이 너무 많아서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음, 시계는 이 년 전으로 돌아갔습니다.
아, 이 년의 세월을 허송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의 세월 동안 원칙을 지키고자 했던 사람들은 어, 수많은 고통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아, 이제 이 년의 세월을 넘어서 어, 새로운 판을 짜는데 과연 무엇을 위한 통합인가라는 것을 어, 명백히 하고 시작했으면 합니다. 어, 대표님께서는 사과하라고 말씀하시지만 저는 어, 이 정치권에서 사과라는 것이 별로 가능하지도 않고 그 사과의 진정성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사과에 대해서는 뭐 저는 기대하지도 않고, 예, 굳이 사과를 받을 생각도 없습니다. 아, 과연 무엇을 위한 통합을 할 것인가를 분명히 하고 어, 그에 대한 의견을 모아나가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그동안 수많은 내로남불을 보았습니다. 어, 여당에서도 그렇고 또 야당에서도 그렇고 지금 어, 국민의당을 어, 일방적으로 보수 통합을 하면서 비례 에, 인질조차 정리해주지 않았던 사람들이 이제 와서 다시 에, 똑같은 목소리로 비례를 정리해달라고 합니다. 아, 수많은 내로남불을 보면서 어, 정치권에 있는 우리조차도 정말 고개가 돌려지는데 국민들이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얼마나 정치를 혐오할 것인가 하는 그런 어, 걱정이 듭니다. 어, 앞으로 일주일 내지 이 주일이 어, 우리 정치 역사에 있어서 어, 매우 소중한 순간이 될 것이고 어, 우리 민주평화당이 어, 그동안 유권자의 뜻을 받들기 위해서 또 원칙을 지키면서 함께 고생했던 민주평화당이 이 이 주 동안 어, 모든 어, 역량을 모아서 가장 바람직한 결론이 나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김용구 최고위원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청년 신혼부부 맞춤형 도시 조성 및 주택 십만 호 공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수도권에서 준공된 지 오 년 이하 신규 아파트 가격 분양가가 두 배 이상 폭등하였고 국민주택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 분양가 사억 원 내외였던 것이 문정권 들어서 구억에서 십이억 원까지 폭등했음에도 정부와 집권당은 국민들에게 사과 한마디 없습니다. 정부와 여당은 국회의석 이백오십삼 석 중 사십팔 점 이 퍼센트인 백이십이 석이 걸린 수도권에서 승리하기 위해 이십조 원의 정책자금을 통해 칠십조 원에 몰리면서 대부분 혜택은 주택가격 이억 원 이하 주택을 소유한 비수도권 대출자들의 전환대출 대상자로 선정되는 결과를 무주택 타 계층과 저축을 통해 넓은 평수로 이사하고자 하는 주택 소유자들에게 심한 박탈감을 주고 있습니다. 문정부는 부동산 뽕만치 들고서 열여덟 번씩이나 두들기고 있지만 비웃음의 정책일 뿐이었습니다. 저희 평화당에서는 이십일 대 총선 공약 일 호로 발표한 반값 아파트 특별법 부활과 공공택지 의무, 공영개발과 공공성 강화, 이십 평 일억 원대 아파트 백만 호 공급과는 너무나도 비교되는 여당의 무책임한 공약입니다. 제가 보기에 아파트 가격 폭등은 이유 중 하나는 새 아파트에 살고자 하는 소비자 욕구가 큰 원인이었으며 천구백팔십팔 년 노태우 정권이 이백만 호 중층 아파트가 삼십 년 이상 경과돼 노후 아파트의 주거 불편으로 신규 아파트 수요가 그 어느 때 봐도 폭등하였습니다. 이백만 호 십오 층 중층 아파트에 대한 리모델링 활성화를 위해서 수직 증축률을 높여주고 안전진단 비용과 리모델링 사업 지원 정책을 통해서 신규 주택 수요를 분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가부지와 세금 투입으로 특정 계층만을 위한 선거 공약은 국민 통합과 미래의 대한민국은 안중에도 없는 매표 행위이며 관권 선거로 보여질 뿐입니다. 그리고, 어, 일월 이십팔일 본위원이 보도자료를 통해서, 어, 직선제 개헌 이후 삼십 년 동안 우리 정치권이 영원한 지역 기반과 감정정치, 진영 논리로, 어, 국민의 위에 기생하면서 국민의 삶을 발목 잡았다면 앞으로 정치 삼십 년은 진영 싸움과 지역 정치를 청산하고 미래를 이끌어갈 미래 세대를 위해서 실용과 미래 세대 장을 펴는 선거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